숱도 많고
네.
머리 지금 히피펌 했어요?
네.
어떻게 하고 싶은데?
그냥 쫙 피고 싶.
쫙 펴고 싶어요.
네.
히피펌 해보니까 어떻대요?
했는데 이게 다들 그냥 괜찮긴 한데 제가 제 이미지랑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냥 풀고 싶.
<laughs> 예. 저 너무 많이 상했다, 그죠?
네.
자, 들으셨죠?
네.
자, 우리 모발에 따라서 선택사항이 또 있습니다.
네. 네.
선택사항을 고객님이 해주시면 되시는데, 보시게 되면은 이제 어떤 게 1차고 어떤 게 2차일까요?
네. 이거 영상 봤어요.
맞죠? 1차, 2차 확연히 틀립니다.
네. 네.
그래서 2차 시술을 한 달 안에 대체적으로 받으시면 효과가 극대화되고, 오늘 고객님 요런 머릿결로 아침 일찍부터 시작인데요.
네. 네. 네.
고객님의 스케줄에 따라서 저희도 이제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것이 1대1 예약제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렇게 맞춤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자, 히피펌으로 막상 히피펌을 했을 때 사진과 영상 그리고 연예인들처럼의 머리를 원하지만 실제로 연예인들은 히피펌을 하고 나서 드라이를 한 2시간 정도 스타일리스트들이 위에를 광택 있게끔 꼬아가면서 연출을 하죠. 하지만 우리 일상에서 한두 시간 동안 머리 말리기도 힘든데 연출을 할 정도로 꼼꼼하게 드라이 세팅을 이쁘게 할 사람이 과연 몇 명 있을까요? 펌제가 아마 건강한 모발입니다. 고객님은. 건강한 모발이 히피펌을 한다 하더라도 그냥 탄머리, 녹은 머리, 부스럭거리는 악성 곱슬로 보이지, 이게 원만한 굉장히 이쁜 사진과 영상처럼 연예인들이 하고 다니는 그런 히피펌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고객님들은 일상 속에서 혼돈을 조금 하시는데요. 연예인의 카탈로그나 사진과 영상은 연예인들의 스타일리스트들이 한 몇 시간 동안 꼼꼼하게 만져서 한 컷 한 컷 찍어서 나오는 머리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아무리 건강한 머리 히피펌을 하여도 고객님 정도는 잘 나온 거고, 고객님이 이 표본입니다. 히피펌의 표본인데요. 요렇게 그냥 다니면은 우리 지금 세없결을 산 머릿결과 비교를 해보시면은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요런 머릿결보다 고객님도 그러셨잖아. 내 이미지랑 원장님 안 맞는 것 같아요. 오늘 머리 하고 가시면 다들 놀라실 정도로 그렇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상 선택을 안 해주셨는데요. 색상은 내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이거보다 밝게도 안 어울릴 것 같고 너무 까맣게도 안 어울릴 것 같아.
네. 어머.
눈썹도 그렇고 이 눈썹이랑 이 속눈썹이 너무 이쁘거든. 자기 모발색으로. 내 모발이 검정이라도 완전 블루블랙처럼 새까맣지는 않잖아, 그지?
네.
그렇게 너무 새까매면 너무 인위적인 느낌이 들기 때문에 자기 모발이 올라오는 색깔이랑 동일하게 맞춰드릴게요. 색이 다 빠져가지고 지금 얼룩이 심하죠? 이런 부분에 올라오는 모발색이랑 같이 제가 원톤으로 맞춰드리면 집에서 이제 한두 달 지나도 올라오는 모발이 이질감이 안 생기고 유지력이 굉장히 길 겁니다. 그리고 색이 안 빠지고 흰 옷에 묻어나지도 않고 당일날 머리를 묶으셔도 되고 감으셔도 된다는 거 안내 받으셨죠? 자, 복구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3시간 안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복구 시작 큐! 매직 작업을 안 하고 저희가 이제 한번 중간 체크 확인을 시켜봐 드릴 텐데요. 자, 일단 확인시켜 봐 드리기 전에 한번 보시죠. 자, 히피펌으로 밑에 중간 부분부터는 녹고 탄 머리입니다. 굉장히 거칠었는데요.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자, 지금은 중간 체크 프레스 작업을 하지 않은 상태고요. 나중에 프레스 한쪽과 안 한쪽을 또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자, 중간에 이 정도 작업으로 이렇게 퀄리티가 이루어졌으면 마무리할 때는 굉장히 좋겠죠. 자, 보시죠. 자, 보시게 되면은 아직 매직 작업 안 한 겁니다, 고객님. 매직 작업을 안 하고 색이라든지 윤기, 광택 어때요?
이뻐요.
아, 좋죠. 한번 만져보세요, 이렇게.
네.
좋죠.
네.
이 정도 예상했나요?
아니요.
안 했어요.
제 머리가 아닌 것 같아요.
안 했는데 어떻게 여기까지 왔노, 부산에서?
그래도 이 정도일 줄 몰랐어요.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네.
아직까지 완성된 거 아닙니다, 고객님. 그리고 오늘 첫 시술에 복구가 요 머리는 100% 되는 머리가 아니에요.
네. 네.
2차 시술을 기대하시면 아까 영상 보셨죠?
네.
그렇게 해서 한 달 안에 오셔가지고 한 번 더 받으시면 전지현 머리는 저리 가라 할 정도로 고객님은 머리숱도 많고 모발이 원래 다른 분보다는 굵기 때문에 형성이 굉장히 잘 됩니다.
네. 네. 네.
복구가 굉장히 잘 되는 모발. 그러니까 무슨 빨이 잘 받는다잖아, 그죠?
<laughs> 네.
속된 말로. 복구 빨이 굉장히 잘 받는 모발이기 때문에 아끼지 말고 2차 시술까지는 속는 셈 치고 한번 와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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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정도 퀄리티 일줄은 쓰지 않고 이렇게 이제 복구 완성되었을 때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집에서 홈 케어 사용하시면 머리카락이 또 더 좋아집니다. 근데 트리트먼트나 에센스로 머릿결 다들 어떤 분이 해도 결과는 똑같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안내 받으실 수 있고, 부산점에서는 또 우리 대표님이 또 있기 때문에 저도 또 있고 왔다 갔다 하니까 있기 때문에 퀄리티는 뭐 걱정 안 하셔도 되십니다. 이쪽이나 저쪽이나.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프레스 이쪽은 프레스 작업을 한 겁니다. 프레스 작업을 한 거고요. 요 머리는 프레스 작업을 안 한 거예요. 차이가 있나요, 여러분? 차이 거의 없죠. 자, 세없결에서는 이렇게 퀄리티가 높습니다. 너무 퀄리티가 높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잘 안 믿으세요, 오시기 전에는. 이렇게 광택나는 모발 프레스 작업 한쪽, 프레스 작업 안 한 쪽. 마무리 프레스 작업 할게요. 자, 요거 영상 자세하게 좀 찍어주세요. 프레스 작업하는 거. 이쪽 머리는 프레스 작업을 안 한 거예요. 자, 우리 일반적으로 프레스 작업은 색도 넣고 모발을 굵게 만들고 없는 광택도 넣고 단백질도 넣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작업을 마지막 단계의 고온으로 압축을 시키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머리를 감아 보시면 색도 안 빠져나오고 단백질도 오랫동안 머물면서 유지가 되고요. 모발의 광택을 더 많이 내면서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퀄리티 마무리 작업에 고객님의 복구의 퀄리티를 더 끌어들이기 위해서 유지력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쁘게 해서 안 된 부분을 가려서 드라이해서 보내려고 하는 작업이 아니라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자, 잠깐만.
있고 가볼게요. 자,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어떻나요? 고객님에게는 보여줄 필요가 없습니다. 저 정도 퀄리티는 뭐 머리 감고, 자, 보시다시피 끊어진 부분이 너무 많고 커트선이 안 맞지만 2차 정도 시술을 받으시고 끝선 정리를 하셔도 되시고 아니면 그대로 길르셔도 끝머리가 이제 지금 예전에는 이렇게 많이 끊겼잖아요, 그죠? 이런 부분도 이제 자연적으로 없어질 거예요. 왜? 모발을 굵게 형성을 시켜놔서 끊어지지는 않을 거고 이제부터 이렇게 관리를 쭉 하시면 되세요. 광택나는 머릿결. 고객님 아까 히피펌으로 저 이미지랑 안 맞아서요. 맞아요, 안 맞아요. 이렇게 귀티나는 찰랑거리는 모발이 고객님 얼굴과 피부색과 이미지에 딱 맞는 그런 스타일링입니다. 자, 가장 기본적인 근본적인 거를 먼저 해결을 하고 나면요, 다른데 멋을 부려도 모든 게 조합이 돼서 이쁘죠. 자, 이렇게 연예인들 머리카락 이렇게 관리를 합니다. 자, 히피펌 또 할 건가요? 안 할 거예요. 자, 보시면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전체적으로 한번 만져보세요. 느낌이 어때요? 가벼워요, 무거워요? <laughs> 가벼우면서 뭔가 철렁철렁거리죠?
네.
만족하나요?
네.
만족하면 어떡해? 감사합니다. 많이 만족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복구 끝. 잠깐만.
혹시 우산?
긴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